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요한복음 예수님의 일곱 표적을 신학적 의미를 핵심 요약한 영상입니다. 요한복음에 기록된 예수님의 일곱 표적 기적들은 단순한 치유 행위나 초자연적인 사건을 넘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증명하고 독자들이 믿음을 통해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려는 신학적 의미와 상징성을 담고 있습니다. 다음은 각 표적이 담고 있는 신학적 의미와 상징에 대한 상세한 설명입니다. 1. 물을 포도주로 바꾸심 2장 1절에서 11절에 보면 구약의 율법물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생명의 기쁨과 풍성한 포도주로 완성됨을 상징합니다. 2. 왕의 신하의 아들을 고치심 요한복음 4장 46절에서 54절을 보면 신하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멀리서도 그것을 믿었을 때 역사가 일어났다는 점에서 보는 것 없이 믿는 믿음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3. 38년 된 병자를 고치심 5장 1절에서 9절을 보면 율법이나 종교의식이 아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만이 사람을 죄와 고통의 얽매임으로부터 해방시킬 수 있음을 나타냅니다. 4. 오병이어 5,000명을 먹이심 6장 1절에서 14절에 보면 이는 예수님께서 영적으로 굶주린 모든 인류에게 참된 생명의 양식을 무한히 공급해 주시는 분임을 나타냅니다. 5. 물 위를 걸으심 요한복음 6장 16절에서 21절에 보면 인생의 고난과 풍랑 바다의 폭풍우 속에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시어 평안을 주시는 구원자로서의 능력을 상징합니다. 6. 날 때부터 맹인된 자를 고치심 요한복음 9장 1절에서 41절에 보면 이 표적은 육체적인 눈을 뜨게 하는 것뿐만 아니라 영적 맹인 상태에 있는 인간들에게 구원의 진리를 깨닫게 하여 영적인 시야를 열어주는 역할을 상징합니다. 7. 죽은 나사로를 살리심 요한복음 11장 1절에서 44절에 보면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는 영원한 생명이 있음을 확실하게 증거하는 궁극적인 표적입니다. 이처럼 요한복음의 일곱 표적은 예수님을 믿음의 대상으로 제시하며 독자들에게 예수님은 생명, 빛, 권능, 부활을 소유하신 신적 존재라는 확신을 심어주어 구원에 이르도록 이끄는 역할을 합니다. 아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한국 복음통일 자유 대한민국을 사랑합니다. 예복이TV 운영자 정권식 목사입니다. 공감이 되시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